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11월 25일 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초래한 이 경제적인 평지풍파가 외환시장과 노동시장에 일대 쓰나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걱정입니다. 특히 경상수지가 흑자 행진을 하고 있고 국내 증시는 나름 이 활황세인데도 환율이 급등하는 이런 기현상이 계속되자 이재명 정권 경제팀에 지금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24일에 주간거래를 달러당 1477원 일전에 마친 이 외환시장은 새벽 야간 거래에서 달러당 5원이 더 오르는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참 큰일인데요. 달러당 1,500원 선마저 위협을 받자 시장에서는 기존의 이 환율 공식이 깨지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존의 환율 공식이란 뭐냐? 원래는 무역 흑자가 나고 주가가 오르면 원달러 환율은 떨어지는 게 바로 이 공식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달러 사냥이라고 부를 만한 이상한 달러 수요가 국내 외환시장에 새로 생겼다는 지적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개인은 물론 기업, 그리고 심지어 국민연금까지도 국내 증시보다는 해외, 특히 이 미국 증시에 투자하기 위해 원화를 달러로 대거 바꾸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걸 또 개미들 중에서는 서학개미 이렇게 부르고 있죠. 국민연금도 70% 이상은 지금 해외 이 미국 증시 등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쪽이 돈이 되니까요. 이재명 정권은 이런 흐름을 되돌려 놓기 위해, 왜냐하면 이 달러가 이렇게 계속 오르면 경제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살고 있고, 또 이 코스피 4천이니 5천이니 하는 것도 다 이거 신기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기획재정부, 보건복지부, 한국은행, 국민연금으로 구성된 이른바 4자 협의체가 24일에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외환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이상신호, 쉽게 말해 이 SOS 신호에 긴급 대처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이 4자 협의체가 먼저 손대려는 것은 국민연금의 대규모 해외 투자를 줄이는 것이고요. 대기업들에게도 무역으로 벌어들인 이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해외로 갖고 가지 말고 국내에 머물게 해달라는 요구를 하려는 것입니다.
실제로 경제부총리 구윤철은 지난 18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등 5개 이 대기업의 경영진을 만나서 이런 요구를 했다고 보도가 됐죠. 그래도 원달러 환율의 이 급등세가, 이 폭등세가 멈추지 않자 정권 차원의 비상대책회의까지 열고 보다 강력한 수단을 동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BOA, 즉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 원화의 약세는 단순한 사이클, 그런 흐름이 아니라 구조적인 자금의 유출 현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거 매우 심각한 보고서예요. 이 미국 은행 보고서는 한국 개미들이 해외 주식에 투자하고 한국 기업들이 해외 투자에 더 몰두하는 이유는 원화보다 달러가 훨씬 더 투자 매력이 있다고 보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게 당연한 얘기죠. 실제로 한국은행의 통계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한국의 경상수지에서 흑자가 827억 7천만 달러나 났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동안에 해외 직접 투자 그리고 해외 증권 투자로 빠져나간 달러가 무려 810억 달러에 육박했다는 것입니다. 국내에 남은 달러가 그저 18억 달러도 채 안 된다는 것이죠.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를 무기로 해서 한국 기업들에게 미국 현지에 공장을 짓고 투자를 더 늘리라고 압박하는 것도 이런 달러 가뭄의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게 트럼프 행정부의 이재명 고사작전이 아니냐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도 상당 부분 이런 분석에 수긍을 합니다. 국내 달러에 지금 씨가 마르고 있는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것이. 한국의 수출기업 관계자들은요, 과거에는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를 대부분 원화로 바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수출 강국을 가장 먼저 표방했던 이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에 그랬잖아요. 해외에 나가서 벌어들인 달러, 서독 광부, 간호사들이 벌어들인 이 마르크화 이런 거 다 국내 원화로 바꿔서 국내에 투자해서 우리 한국 경제가 이만큼 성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게 정반대로 지금 바뀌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기업 관계자, 요즘은 그 절반도, 즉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의 절반도 원화로 바꾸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현재 기업들은 그야말로 외환 위기 수준의 고환율 때문에 그야말로 죽을 지경입니다.
해외에서 사와야 하는 원유 등 각종 원자재 값은 전례 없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름값은 2년 만에 최고치인 1리터에 평균 1740원을 넘어섰고, 서울 주요 지역에서는 리터당요 1800원대의 기름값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딘가는 이걸 1818, 욕처럼 들리죠? 그런 기름값까지 나타났다. 이렇게 지금 비꼬고 있습니다. 1%대로 떨어졌던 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최근 두 달 연속 급등해서 10월에는 2.4%를 기록했습니다. 요즘 10,000원짜리 한 잔 가지고 가서는 어디 가서 그야말로 설렁탕 한 그릇 사 먹기 힘든 데가 아주 많습니다. 정말 물가가 너무 올랐죠. 개인과 기업들은 정권의 유도나 어떤 명령, 지시가 아니라 이익 또 돈의 흐름에 따라서 투자를 결정합니다. 이거 당연한 거죠. 그래서 개인과 기업이 투자 매력이 높은 달러를 팔고 실질 가치가 세계 주요 64개국의 통화들 가운데 그야말로 최하위 수준인 원화를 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특히 대부분의 수출기업 관계자들은 이재명 정권이 제시하고 있는 당근 몇 개 얻어먹자고 달러를 원화로 바꾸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저 정권 눈치가 보이니 어느 정도는 바꿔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는 말이 오늘 아침에 한 조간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 기업들 겁박한다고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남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권은 소위 4자 협의체까지 만들어서 인위적으로 이 달러를 국내 시장에 풀고 원화 수요를 늘리는데 지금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환시장의 큰손인 이 국민연금은 지금 이래 어떻게 해야 좋을지 갈팡질팡하고 있는데요. 정권이 압박하니까 따라는 가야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국민연금요, 여러분들 노후자산입니다. 국민연금이 수익을 내서 기금 고갈을 막고 그 돈을 많이 연금을 돌려드려야 이 국민들의 노후가 안정이 되고 기금 고갈 시점을 최대한 늦출 거 아닙니까? 이거 해외 시장에 투자하지 않고 손해가 나게 뻔한 국내 시장에, 국내 주식에 투자하다가 망하면 그 책임은 대체 누가 지겠습니까?
국민연금이 이재명 정권의 압박에 못 이겨 투자 수익률을 무시하고 해외 투자 대신에 이 국내 투자에 주력하다가 낭패를 보면 그 책임은 정말 누가 질까요? 이재명 정권이 지겠습니까? 이재명 정권은 원화 가치가 국민연금이 미리 정해둔 기준보다 더 떨어지면 보유한 해외 자산의 최대 10%만큼의 달러를 정해진 값에 미리 파는, 이걸 소위 전략적인 환헤지라고 하는데 이걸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렇게 하면 최대 521억 달러를 국내 외환시장에 풀어놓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라도 해서 무리수를 두어서 급한 불을 꺼서 정권의 경제적인 이 붕괴를 막겠다는 그야말로 고육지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제를 정치적인 논리, 정권의 논리로 풀겠다는 아주 위험한 발상이라고 저는 지적합니다. 그러나 이런 전략적인 이 환헤지는 지난 2015년부터, 그러니까 10년 전부터 국민연금은 별도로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조치입니다. 국민연금의 수익률을 높여야 하는 게 지상과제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걸 지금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의 이 4자 협의체가 검토하고 있는 여러 대책들 가운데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 특히 미국 재무부가 눈을 부릅뜨고 감시하는 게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재무부는 지난 6월에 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습니다. 환율 조작할 가능성이 있는 그 대상국이란 뜻이죠. 인위적인 원달러 환율의 조작을 막겠다는 으름장입니다. 미 재무부는 그때 이 국민연금과 한국은행 간의 외환 스와프의 한도 확대 이 사례 등을 구체적인 환율 감시 대상으로 거론까지 했었어요. 다급해진 이재명 정권이 금년 말로 끝나는 한국은행과 국민연금 간의 650억 달러 규모의 이 스와프 계약, 교환 계약의 연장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미국의 이 지난 6월의 경고, 이걸 대놓고 무시하는 것이죠. 트럼프 행정부가 이걸 두고 볼지 저는 의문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이 당국자들은 한국 외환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을 완화하는 개입에 대해서는 미국도 양해할 것이라고 했는데 과연 그럴지 미국에 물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회의적인 시각을 갖는 전문가들이 많다는 점도 아울러 지적합니다.
한편 민노총 출신의 고용노동부 장관 김영훈이 내년 3월 시행을 앞두고 있는 소위 이 노란봉투법 시행령을 25일부터 내년 1월 5일까지 입법 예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행령의 핵심은 하청업체 수백, 수천 곳과 일하고 있는 이 대기업들이 1년 내내 이 하청업체들과의 교섭 요구에, 교섭을 우리하고도 하자는 요구에 시달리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은 당초 이 법을 만들 때 원청 기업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며 이른바 교섭 창구의 단일화 제도를 들먹였죠. 그런데 이번에 이 발표된 시행령에는 하청 노조별로 분리교섭을 가능케 하는 그 문을 열어주는 이른바 교섭 단위 분리 조치가 들어있습니다. 이 조치로 사실의 이 앞서 말씀드린 교섭 창구의 단일화 제도는 무력화됐다는 게 이 많은 노동 전문가들의 해석입니다. 김영훈이 이걸 뭉개버렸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현대차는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 하청업체만 무려 8,500곳이라고 합니다. 현대차가 이 시행령에 따르면 이 8,500곳의 이 협력 부품 하청업체들과 모두 개별적으로 교섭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현대차는 무한 협상의 늪에, 이 수렁에 빠져들게 됐다고 볼 수 있죠. 현대차만 예로 들었지만 그런 기업들이 아주 많습니다. 철강의 하청 노조는 무려 5,000개에 이른다고 하고요. 그런 수천 개의 하청업체가 있는 곳 조선에도 있고, 지금 한국 경제 그야말로 빨간불이 제대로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로 나라 경제가 큰 걱정입니다. 하청 노조들이 이렇게 되니까 협상력을 더 높이겠다고 민노총 등에 대거 가입할 전망이라 민노총의 기세, 얼마 전에 이재명 정권이 55억 원의 전세금을 나라 예산으로 지원하겠다고까지 했죠. 이 민노총의 기세는 이 시행령으로 인해서 더욱 등등해지게 생겼습니다. 과연 한국 경제, 노동시장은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